수고하신 분들의 부평지회 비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부평지회 비전 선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창을 하면 끝에만 이룬다, 만든다, 파송한다, 이룬다, 창립한다. 여기만 다시 한번 제가 한 다음에 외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 하겠습니다. 비전 1200 선포. 1. 회원의 기업이 성경적 경영을 통해 하나님이 통치하는 킹덤 컴퍼니를 이룬다. 이룬다. 2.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영육이 건강한 지회 최고의 모범지회를 만든다. 만든다. 3. 국제선교센터 IMC와 협력하여 외국인 근로자 1만 명을 전도하고 파송한다. 파송한다. 4. 소그룹 팀 운영 활성화로 배가의 부흥을 이룬다. 이룬다. 5. 80명 회원 충원과 70명 조찬 참석 7080을 이루어 1200회 조찬 기념일에 남부평 지회를 창립한다.
창립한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두 분만 나와주셔서 단상 좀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저희 지회원 중에